담석을 유발하는데 이제 갑자기 살을 빼도 비만증도 담석을 많이 생기게 하고, 갑자기 건강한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살을 빼도 담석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 알러지를 유발하는 음식들이 담석을 많이 생기게 하는데, 특별히 이제 입에서 집중적으로 어떤 음식이 담석증을 많이 유발하는지 볼 거고요. 담석을 녹여주는데 가장 탁월한 음식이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쓰리와 식스의 균형이 맞으면 혈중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낮추면서 염증이 싹 없어지면 암 환자가 염증에서부터 암이 발현이 되기 때문에 그 염증을 녹이기 위해서 혈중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맞추는데 그중에 가장 탁월한 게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를 일 대 일에서 일 대 사 이하로 균형을 맞춰주니까 염증이 싹 녹아버리면서 버드윅 박사가 일곱 번이나 노벨상 수상으로 수상이 되는 데 있어서 인지질과 리포 단백질을 균형을 일 대 일에서 일 대 사로 맞춰주니까 염증이 싹 사라지면서 연두색 물질의 암, 암세포가 싹 사라진 것처럼, 예, 보니까 아마씨는 오메가식스를 따로 안 먹어도 오메가쓰리와 식스의 균형이 아주 이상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오죽하면 항암 위에서 이 아마씨를 주류로 넣는지 이제 이해하시겠죠. hemp, 아마, 치아 같은 필수 지방산의 균형이 맞으면 염증이 몸에서 사라지면서 난소에, 자궁에, 유방에 있는 염증들이 이 녹아내리면서 암세포가 짜이날 하고 예, 동면 상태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역시 담석을 예방해서 간 기능을 올리는데도 이 아마씨가 굉장히 중요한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약이 음식이 되게 하라 해서 여기에서도 역시 아마씨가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로 등장을 합니다. 자, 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논문을 좀 보시면, 자, 우리는 이제 간과 담낭의 기능을 떨어뜨리는데 콜레스테롤 담석이 주류를 이룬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콜레스테롤이 주류를 이뤄서 담석을 이루어서 간과 담낭 기능을 떨어뜨린다는 걸 봤는데, 자, 콜레스테롤과 지방산에 관한 예, 담석 환자와 정상인의 식이 콜레스테롤이 담즙 지질, biliary lipids와 같은 담즙 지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 논문들을 봤더니 담석 환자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담즙 포화 지수가 올라가고 콜레스테롤과 인지질 퍼센트가 유의하게 올라가면서 올라가는데 반대로 담즙산 퍼센트는 유의하게 감소하면서 이 담석이 많이 생성이 되면서 기능을 더 부전을 만드는데, 자, 요 논문의 내용을 기초로 한번 보시면 건강한 사람과 증상, 증상이 없는 담석증 환자를 대상으로 삼 주 동안 하루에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의 콜레스테롤 섭취량을 늘려봤어요. 자, 그랬더니 담석증이 생길 만큼 담낭의 콜레스테롤이 확 증가해요.
예, 그 다음에 이 연구에 따르면 특별히 포화지방산인 육류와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같은 예, 요런 기름 덩어리 포화지방산과 트랜스 지방, 예, 변형된 지방, 고체화된 이 트랜스 지방을 많이 먹으면 간과 담낭에 담석이 많이 생겨요. 예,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와 담석의 수치는 그냥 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물성 음식을 많이 드셔서 당뇨병에 걸려서 지방이 범인이고, 역시 당뇨병의 범인도 과일이나 설탕이 범인이 아니고 지방이 범인이었는데 역시 간과 담낭암의 원인도 뭐냐면 지방이 범인인 거예요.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지방과 콜레스테롤 범인인데, 반면에 다불포화나 단불포화 지방산, 단일 불포화 지방산, 다불포화 지방산은 오메가삼, 이, 뭐 아마씨나 이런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같은 생선에도 많지만 득보다 실이 많아서 생선을 드실 때는 메티오닌이 암의 수치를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콩에 들어있는 정도의 적당한 메티오닌이면 이게 담석을 만들지 않으나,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이 여러분들이 그 올리브유 드실 때, 예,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예, 오메가 나인 요 성분, 요런 단일 불포화 지방산을 계속 먹어주면 담석증에 잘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일을 쓰실 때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쓰기도 하고 아마씨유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예, 요런 것들이 그래서 염증을 낮춰주고 담석증이 걸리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담석증 환자가 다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생선 오일을 먹으면 담즙 내의 콜레스테롤 정도를 이십오 퍼센트 낮춰서 암 환자들이 오메가삼를 먹기 위해서 저 오메가삼 기름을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오일로 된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이제 논문을 구체적으로 이제 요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이 메티오닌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암 환자에게는 위험할 수가 있어서 가장 좋은 안전한 오메가삼와 육 지방산을 드실 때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가 많이 들어있는 생선보다는 이 메티오닌 수치가 올라가면 암의 수치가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아마씨나 hemp씨나 치아씨 같은 식스를 따로 안 먹어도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요런 음식을 드시면 이제 암 환자가 상당히, 지금 생선 오일만 먹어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지만 어, 더 좋은 건 오메가삼와 육가 가장 균형져 있는 이 아마씨나 hemp씨, 치아씨로 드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 이제 많은 논문들의 발, 발표, 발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건 다 끊었어. 동물성도 끊었고 콜레스테롤 수치 높은 음식들 다 끊었어요. 그런데 디저트를 못 끊는 분들이 많아요. 달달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식사하고 나면 반드시 커피를 설탕을 좀 넣어서 드셔야 되고, 아니면 이렇게 뭐 밀크티 좀 부드러운 걸로, 아니면 라떼는 말이야 하면서 라떼를 <laughs> 계속 즐기시는 분들 보면 요게 또 담석을 많이 생기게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스승님이 이 학생들이 맨날 교수님들이 보면요, 죄송하죠, 우리 유 교수님도 보면 담석이 지금 많으신 이유가 대장 폐색이 잘 되는 게 달달이를 좋아하시거든요. 제가 로푸드로 요리 강습할 때 초콜릿하고 이거 만들어드리면 우리 <laughs> 교수님 기절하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달달한 음식에 이게 설탕은 그래서 일본의 별명이 회도죠. 예, 미네랄 훔쳐가는 도둑놈이라는 별명이 있죠. 예, 암 환자는 가뜩이나 미네랄이 딸리는데 달달이 음식들을 건강식 잘하고 나서 꼭 디저트로 달달이를 드시다 보면 푸딩이나 디저트 요리를 즐겨 드시면 여러분들이 면역력이 확 떨어지고 육 점 칠 배나 떨어져요. 딱 드시고 오 분 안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달달한 음식, 설탕은 여러분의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이에요. 자, 보시면 그래서 요리하실 때 설탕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안전한 이 코코넛 슈가 이 정도까지만 해도 괜찮아요. 코코넛 슈, 슈가 이제 오리지널로 백 퍼센트를 쓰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뭡니까 대신에 이제 뭐 과일, 과당을 사용하셔도 되, 되는데 여기 자당과 과당 같은 정제 설탕을 많이 먹으면 이 간의 담낭에 돌이 많이 생겨요. 설탕을 과다 섭취하면 비만이 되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정제 설탕 자체가 이 담석을 만들어요. 그래서 간의 담낭에 돌을 만듭니다. 토끼에게 자당이 많이 함유된 먹이를 먹이다가 다른 탄수화물로 바꿔줬더니 담석이 생기는 속도가 훨씬 더 느려져요. 자, 그리고 담석증 환자들에게 정제 탄수화물, 흰쌀, 흰밀가루를 먹이니까 담즙 내의 콜레스테롤 농도가 그렇지 않은 환자에 비해서 훨씬 쑥쑥 올라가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요, 고기 생선은 안 먹는데 흰밥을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흰쌀, 흰밀가루가 이, 이 정제 음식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아주 기여를 합니다. 다 끊으셨는데 흰쌀, 흰밀가루를 못 끊으신 분들은 오늘 이 글루텐 음식이 얼마나 담석을 많이 만드는지 보셨고, 흰쌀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흰쌀에다가 잡곡밥 아니면 현미를 오 분도 칠 분도 죄송하지만 아이피식스라고 하는 피트산염이 예, 가장 좋은 항암제인데 피트산을 다 절제한 거예요. 그죠? 도정해버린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미를 먹어야 되고 정제되지 않은 곡류를 먹어야 되는 이유가 아이피식스 피트산염이 여러분의 뼈도 튼튼하게 해서 뼈 밀도를 올려줘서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식스, 비 나인, 비 트웰브가 결핍이 되면 예, 여러분들이 그 면역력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염증이 자꾸 생겨요. 그래서 비군은 뇌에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이기도 하지만 B complex는 요새 최근에 하버드 의대나 존스 홉킨스에서 왜 아이피식스 피트산염이 암 환자에게 그렇게 중요한 항암제인지를 제가 수없이 강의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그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걸 잘 참고하셔서 다, 다 끊을 수 있는데 흰밥만은 포기 못 하시는 분들은 오늘 좀 예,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는데도 예, 흰쌀 흰밀가루가 상당히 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식단, 신체활동, 피지컬 액티비티나 그리고 gallstone 이런 담석, 그래서 남부 이태리의 population base 인구 기반 이 케이스 컨트롤 이 연구 사례 이 논문들을 보니까 결론은 뭐냐면 체질량 지수와 정제 설탕이 담석을 많이 만든다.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요 논문을 보시면서 예, 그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나 셀룰로스와 같은 식이섬유가 담석을 없애주는 데 기여를 하기 때문에 과일과 채소, 답은 계속 저지방 채식이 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글라스 그레이엄 박사가 산 음식 죽은 음식에서 여러분들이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비롯한 많은 만성질환에 노출되는 이유는 죽은 음식을 먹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효소가 완전히 살아있는 로우 푸드로 드시는 게 중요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효소가 파괴되지 않은 음식의 비율을 팔일이를 기억하세요. 팔십 퍼센트가 뭐예요? 산 음식, 효소가 살아있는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 고기, 생선은 센 걸로 못 드시죠. 물론 센 거를 드셔가지고 지금 기생충이 많으신 분들도 많지만, 예, 여러분들이 생것으로 먹을 수 없는 음식은 다 죽은 음식인 거예요. 효소를 다 파괴시켜서 드시는 음식 대신에 로우 푸드로 효소가 파괴되지 않게 오십 도 이하에서 살짝만 그렇게 해서 드셔도 되고, 이 뭡니까, 설포라판이 풍부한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는 센 거 드시기가 참 어렵죠. 예, 콜리플라워 같은 경우만 해도 센 걸로 드실 수가 있는데 브로콜리하고 비슷한데 흰색이 콜리플라워잖아요. 그것만 해도 로우 푸드로 드시기가 좋은데 브로콜리는 어떠세요? 그냥 드시기 좀 속이 안 받죠. 그런 애들은 그냥 삶지 말고 살짝 여러분 찐기 같은 데 살짝 찌시면 돼. 효소가 파괴되지 않게. 대신 이런 십자가 채소가 특별히 간암 환자, 신장암 환자, 이 뭐, 이 모든 암 환자들에게 이 설포라판이 풍부한 십자가 채소가 최고의 항암제인 게 하버드 의대 통계에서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담석이 잘 안 생기고, 특별히 채식을 하는 여성들은요, 일반 식사를 하는 여성보다 이 돌이 잘 안 생겨요. 간의 담낭에. 예, 설포라판이 풍부하기도 하고 이 phytochemical이 많이 들어있어서, 자, 이십 년에 걸쳐서 팔만 팔백구십팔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이 조사를 해봤어요. 예, 논문을 보니까 채소 단백질의 섭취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담낭 절제 수술 받을 확률이 반비례한다는 거예요. 줄어든다. 그러니까 저지방 채식을 하는 분들은 간의 담낭에 담석 결석이 잘 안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신장에도. 자, 쥐를 이용한 실험에서 우유 단백질, 카제인 단백질하고 콩 단백질, 아이소플라본 같은 비교를 해봤어요. 자, 그랬는데 카제인 단백질을 먹은 쥐보다 콩 단백질을 먹은 쥐가 담석증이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떨어집니다. 예, 쥐 실험에서도 나오고, 채식, 특히 채소에 함유된 단백질의 양을 늘리면 늘릴수록 브로콜리에 있는 단백질, 콜리플라워에 있는, 양배추에 있는 단백질의 양을 늘리면 늘릴수록 간의 담낭에 돌이 잘 안 생긴다는 연구 논문들이 여기 지금 쫙 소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왜 암 환자들이 저지방 채식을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빨리 몸에 예, 간이 무너지면 간은 질병의 관문인데, 간이 무너지면 해독이 안 되고 신장에 따라서 여과가 안 되고 filtration이 안 되면 유해 물질이 들어와도 여러분 몸에 그걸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암 환자뿐만 아니라 건강하신 분들도 왜 그렇게 신경을 쓰는지, 글루타티온 전구체를 매일 먹으려고 노력하시는지 이해가 되시죠? 자, 여기 또 이제 fiber rich food, 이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이 들어가면 대장 폐색이 뚫리니까 대장에서부터 건강해질 수가 있는데 여기 논문에서도 입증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다방면에서 논문으로 제가 들이대면서 여러분들에게 증거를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좀 확인을 잘 해보세요. 한 연구에서 섬유질 섭취가 높은 분들은 담석증이 생길 위험을 현저하게 떨어뜨린다는 논문 발표입니다.
하루에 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의 섬유질을 사 주에서 육 주 동안 먹었더니 건강한 사람이나 변비가 있는 사람 또는 담석이 있는 사람 모두 담즙 내의 콜레스테롤 농도가 확 떨어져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라즈베리, 블루베리, 라즈베리 뭐 이런 것들이 섬유소가 상당히 많고 시금치도 flaxseed 뭐 number one입니다. 아마씨가 섬유질이 가장 많아서 모델들이 지금 요새 아마씨에 미치는 이유가 염증들이 팍팍 없어지니까 겉에 피부도 좋아지지만 내장 지방이 쫙쫙 빠져버리죠. 예. 그리고 sweet potato, 예, 고구마에도 예, 요번에 여러분들 우리, 우리도 고구마를 심었지만 우리 저 이제 윤 장로님이 여기서 대장암이었는데 저희 프로그램들 해갖고 요, 어저께도 검사하고 가셨는데 병원에 가니까 대장이 이제 아예 깨끗해가지고 지금 농사 열심히 지셔서 우리 고구마 대주십니다, 요번에. 그래서 이제 고구마 되게 맛있어요. 그 다음에 아몬드, 그 다음에 브라운 라이스, 현미가 도정되지 않은 현미 껍질에 그 그대로 살아있어요, 아이피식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미를 예, 즐겨 드시는 게 좋고, 예, 녹두콩도 그렇고 케일 요새 막 난리죠, 요새. 한국의 다큐에서 요새 케일이 뭐 위암 환자가 케일을 뭐 한 달 동안 먹었더니 뭐, 뭐 위암이 사라졌어요 막 그러는데 여러분들 케일을 매일 드시잖아요, 점심에. 케일도 역시 십자가라. 예, 제가 그래서 이 지금 밀키트의 number one에 이 케일을 주류로 활용한 게 이 컴프리도 좋고 케일도 좋고 그러긴 하는데 독소가 장기적으로 먹으면 독소가 되는 게 있어요. 간에 축적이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지금 연구팀들하고 조사를 해서 저희가 케일을 넣은 거예요. 예, 그래서 케일이 굉장히 항암 효과가 number one이죠. 그래서 이제 케일을 활용, 활용하셔도 섬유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담석이 잘 안 생기고, 이 오트밀 저 죽 요새 가끔 저희가 해드리는데 오트밀도 상당히 좋고 귀리요. 그 다음에 저도 이 kidney bean을 좋아해요. 이 동부콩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 빨간 콩 있죠. 요게 되게 맛있잖아요. 예, 단백질도 풍부하지만 섬유소도 상당히 많은데 이, 이렇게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들을 드시면 요 섬유질이 대장에서 장내 박테리아가 용종을 만드는 걸 없애줘요. 용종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줘서 디옥시콜산을 만드는 것을 감소시키고 케노디옥시콜산의 생산을 촉진하기 때문에 간과 담낭에 담석이 잘 안 생겨요. 그래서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여러분들이 이 거의 지금 원래 그 파이브 서빙이에요. 원래 하루에 다섯 접시를 먹어야 될 정도로 여러분이 섬유질을 풍부하게 드셔야 돼요. 그래서 친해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디옥시콜산은 담즙이 석회화돼서 담석을 만드는 것을 이 담석이 만들게 하지만 반대로 케노디옥시콜산, 섬유질에 많이 들어있는 phytochemical과 케노디옥시콜산은 석회화되는 것, 돌이 생기는 것을 막아줘서 담석이 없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섬유질을 풍부하게 먹어야 되는 이유, 담석을 예방하는 식이요법으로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는 것이 좋은데 섬유질은 number one이 뭐가 좋대요? 아마씨. 그래서 이 Natural Medicine의 저자 앨런 개비 박사는 자연의학의 대가이신데 아마씨를 하루에 세 숟갈 이상 먹으면 전립선암, 유방암, 난소암 같은 호르몬성 암의 가장 좋은 치료제이기도 하고 많은 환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암이 걸리지 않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항암제라고 계속적으로 피력하고 있는 겁니다.